9월 27일 금요일, 점점 색으로 물들어가는 가을의 숲입니다. 이제 정말 색깔의 변화들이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어요. 벚나무가 색이 변해가는 모습이고요. 야, 여기 체험원은 꽤 넓은 데다가 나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. 그래서 이 나무들이 단풍이 들면 얼마나 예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각자 나무 종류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색깔들이 아주 다채롭게 올 가을을 물들일 것 같아요.
얘는 좀 진짜
나지막하게
근데 어려워. 쟤는 지금 4학년인데 그리고 여자애들도 싹 조금 약해.
토끼풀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.
그거는 남자들도 잘하고 영어는 잘하고. 얘 골프하고 공부 잘하는 애하고.
큰 나무뿐만 아니라 작은 철쭉나무 이런 애들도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9월 27일의 풍경이었습니다.